김연경, 염혜선, 오른쪽 후위
있어요. 수비됐어요.
박정아 강타!
들어왔어요.
경기 종료! 대한민국이 8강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선수들이 너무 어려웠을 텐데 잘 극복을 해줬고,
네. 자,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우리 선수들에 대해서 전력에 대한 말들이 참 많았는데 발리볼 네이션스 리그에서 0대3으로 패했던 상대 도미니카 공화국을 잡아냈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배구 관계자들도 그렇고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8강 진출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선수들 너무 잘 싸워줬습니다.
아, 한유미 위원은 지금 벌써 예선인데 울고 계시고요. 대한민국이 도미니카 공화국에 3대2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2승 1패 8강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세트마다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순간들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김연경 선수도 힘을 내줬고 오늘은 또 박정아 선수도 정말 5세트에 정말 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선수들이 일본과 세르비아의 경기 두 경기 남겨놓고 있는데 8강 진출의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자, 7월 31일 토요일 저녁 7시 40분입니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이제 한일전을 앞두고 있고요. 이 경기 승리한다면 이제 확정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큰 고비를 잘 넘겨줬고 오늘 분위기를 이어서 한일전에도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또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한유미 위원 이제 눈물 닦으시고요. 아, 우리 선수들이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3대2로 승리를 거두면서 2승 1패. 아, 8강이 보이네요.
네.
3위로 올라섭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다음 경기 일본전까지만 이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배구 팬들이 너무 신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도미니카를 잡고 8강 진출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됐습니다. 한유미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이호근이었습니다. 여기는 도쿄 아리아케 경기장입니다.